그것을 폭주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하자는 것입니까? 코로나19 대응을 지금보다 더 느슨하게 하려는 말입니까? 더 물렁하게 하자는 말입니까? 야당이 생각하는 코로나 대처 방법은 과연 무엇입니까? 그분들이 만약에 많은 의석을 가진다면 코로나19 대처를 지금보다 더 물렁물렁하게 느슨하게 그렇게 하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혹시? 저희들은 지금의 이 국가적 위기를 극복하는 데 필요한 정상적인 속도로 가고 싶어 합니다. 저희들은 이 국가적 위기를 극복하는 데 필요한 정상적인 속도로 가는 데 딱 필요한 안정의석을 주십사 하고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고통의 강을 빨리 벗어날 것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코로나 방역과 진찰 그리고 치료제 개발에서까지 우리는 많은 희생을 치르고 고통을 겪었지만, 그리고 그 고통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 얻은 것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의 모범국가로 평가받게 됐다. 이것은 분명히 불행 중 다행 아닙니까? 이것은 위대한 국민 여러분이 이룩하신 참으로 자랑스러운 성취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가 피를 흘려 되찾은 나라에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 세대는 땀을 흘려서 빈곤에서 벗어나게 했고, 그리고 우리 세대에 와서는 그 내용을 채워서 그 내용을 성숙시켜서 마침내 세계가 주목하는 나라로 만들었다. 이 어찌 자랑스러운 성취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적어도 코로나19 대처에서는 세계 일류 국가가 됐습니다. 우리는 다른 분야에서도 일류가 될 수 있는 역량과 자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정치를 일류로 만드는 것이 시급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국민은 일류인데 정치는 삼류라고 말합니다. 저는 여러분께 여쭙습니다. 일류 국민이라면 정치도 일류로 만들지 못할 이유가 과연 있겠는가? 여러분께 여쭙습니다.
일류 국민은 정치도 일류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정치를 일류로 만드는 방법 의외로 간단합니다. 일류 정치인을 뽑으면 됩니다. 일류 정치인은 어떻게 뽑는가? 그것 또한 의외로 간단합니다. 싸움하기 좋아하고 막말하기 좋아하는 사람 일단 제껴두고 일할 능력과 준비와 역량을 갖춘 그런 정치인을 뽑는 것이 바로 일류 정치인 뽑는 길입니다.